네일 아트도 해서요, 오늘. 어제 받았어요. 눈총. To 어령후 빙화 데뷔했어요? 잘 지내고 있어요? 많이 힘들죠? 고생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DAZED assembler 여러분, 중국에서 온 얼음꽃 INFP 빙화입니다. 저 사실 중국에서는 ENFP였는데 아직 한국말 좀 부족해서 한말 잘 안 나와서 INFP로 바꿨어요. 저 한국 드라마 많이 좋아해요. 저 요즘 눈물의 여왕 보고 있었어요.
좋아하는 음식 있을까요?
저 곱돌이탕 너무 좋아해요. 곱돌이탕 때문에 살 많이 쪘어요. 그다음은 눈, 고양이 저는 이렇게 위로 생겼어요. 그리고 숨, 네일 아트도 해서요, 오늘. 어제 받았어요. 눈총. 그냥 화장해서 없나요? 잘 보여요? 저는 Time After Time 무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때는 진짜 많이 연습하고 그 노래도 너무 좋아해서 그냥 진심으로 무대했어요. 그 노래 가사도 너무 예뻐서 감정 많이 넣었어요. 네, 저는 이 편지로 하겠습니다. To 어령후 빙화 데뷔했어요? 잘 지내고 있어요? 많이 힘들죠? 고생했어요. <laughs> 처음에 무대에 올라갔을 때 어떤 마음 아직 기억하고 있나요? 팬분들에게 표현하고 싶은 걸 무대에서 잘 표현하면 좋겠어요. 팬분들에게 계속 감사해요. 계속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 진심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빙화였습니다. DAZED 또 만나요.